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어느덧 야구가 시작한 지도 이 주가 지났습니다. 팀은 현재 오 승 팔 패를 기록하며 공동 팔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열세 경기를 치르는 동안 한화이글스의 두 외국인 투수 카펜터와 킹엄은 시즌 전 물음표를 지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카펜터의 경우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그가 던진 경기만 놓고 본다면 분명 이번 시즌의 에이스는 카펜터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연패에 빠져있던 사월 십팔일 일요일 경기에서 엔씨의 타선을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이 실점으로 틀어막으며 팀이 연패를 끊을 수 있게 연패 스토퍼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킹엄 역시 사월 십사일 삼성과의 경기에서 육 이닝 동안 이 안타 무실점으로 삼성의 타선을 틀어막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저렴한 연봉 대비 효과적인 승리를 이끈다면 분명 한화이글스도 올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겁니다. 실예로 외국인 투수 두 명이 모두 좋은 성적을 보여주는 팀들은 시즌 말미에 성적이 좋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우연히도 지난주에 얻은 이 승이 모두 외국인 투수가 얻은 승리이기 때문에 명과 암은 존재한다고 봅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국내파 투수들이 던진 모든 경기가 패배를 기록했다는 이야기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김민우가 사월 십오일 목요일 경기에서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하며 선방 아닌 선방을 했지만 십삼일 박주홍 육사사구, 십오일 김민우 사사사구, 십육일 장시환 이사사구, 십칠일 김범수 육사사구를 내주며 국내파 선발들이 나와 던진 모든 경기에서 패배하는 한화이글스였습니다. 김민우를 제외한 박주홍과 장시환은 탠덤을 예고했었고, 김범수의 경우 카펜터의 장염 증상으로 급하게 선발로 나와 던지게 되었지만 많은 사사구 허용으로 경기를 내주고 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탠덤이라는 것이 구원투수가 주자가 있는 상태에서 올라왔을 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자 차라리 경기 시작할 때 그 선수를 내보내서 편하게 던지게 하면서 다른 투수로 바꿔준다 라는 의미로 시작한 것이고, 이것은 고육지책이기 때문에 한 시즌 내내 탠덤을 운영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과연 수베로 감독은 언제까지 탠덤 및 임시선발로 주당 두세 경기씩 운영을 할 것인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주 동안 탠덤과 임시선발로 운영했을 때 팀 성적은 총 열세 경기 중 다섯 경기로 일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선발 야구를 한 경기는 총 여덟 경기로 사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수가 작아서 비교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안정적으로 선발 투수들이 이닝을 먹어주는 것만큼 불펜 운용이 쉬워지는 경우도 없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도 괜히 탠덤 운영을 강팀들이 자주 사용하지 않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탠덤의 단점은 불펜에 과부하가 걸리기 쉽다는 것인데, 과연 리그를 진행하면서 어떤 모습으로 팀 운영을 해 나아갈 것인가를 지켜보는 것도 이번 시즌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타격 쪽을 보면 우선 출루왕 정은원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현재 리그에서 볼넷을 가장 많이 얻어낸 선수는 정은원입니다. 현재 열네 개의 볼넷을 얻어내며 이 위 김재환보다 두 개의 볼넷을 더 얻어내며 리그 최고의 볼넷 머신으로 거듭났습니다. 하지만 볼넷을 너무 고르는 것일까요? 현재 타율은 일 할 칠 푼 구 리를 기록하고 있는데 타율이 떨어져도 너무 떨어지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 리그 초반이기도 하고 공을 잘 보고 있으면 타율은 오른다는 설을 저는 믿기 때문에 시즌이 좀 지나면 타율이 이 할 중반대까지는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노시환의 분투가 고무적입니다. 현재 팀 내 홈런 일 위, 이 루타 일 위, 타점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더블유에이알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성적이 시즌 끝까지 갈지 아니면 시즌 초반 반짝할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까지는 팀 내 최고의 타자가 아닌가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현재 노시환이 얻어낸 볼넷의 개수는 세 개인데 반해 당한 삼진은 열네 개로 신인 시절부터 지적받아온 선구안 문제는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의 성적이, 특히 홈런 개수가 지속적으로 상위권에 랭크된다면 리그 초반을 지나도 상대팀에서 좋은 공을 주지 않을 것인데 과연 노시환의 선구안이 그러한 공까지 걸러낼 수 있는 정도 성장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그런 공을 걸러낼 수 있는 능력이 생겼는지 지켜보는 것도 이번 시즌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하주석의 타격 페이스가 좋습니다. 떨어지는 공에 삼진을 당하는 모습을 팬들이 아주 싫어했는데 요즘 나오면 안타를 펑펑 쳐주고 있어서 아주 보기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하주석의 팬이기도 한데 시즌 전 타격 때문에 많은 비판을 받는 모습을 생각하면 정말 잘해줘서 고맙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아직 시즌 초반이고 체력 소모가 많은 유격수 포지션에 수비 시프트의 중심에 있는 선수다 보니 분명 타격 페이스는 떨어질 것입니다. 그 타이밍에 과연 하주석이 얼마나 빠르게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가 하주석이 팀 타격을 이끌 수 있는 리더로서 자리 잡을 수 있느냐 아니면 그냥 그런 선수로 남을 것이냐의 갈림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힐리가 마수거리 홈런을 쳤습니다. 미국에서도 이십 홈런을 두 시즌 연속 때렸을 만큼 힘 하나만큼은 검증된 선수인데 열세 게임 동안 홈런이 나오지 않아 본인 스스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십팔 일 엔씨와의 경기에서 드디어 마수거리 홈런을 기록한 만큼 앞으로도 더 많은 홈런으로 팬들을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타자는 장운호입니다. 이천십삼 년 일 군 데뷔 후 많은 팬들에게 우타 외야수로 늘 언급되었던 선수인데 늘 백업 선수라는 이미지가 큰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주전 노인들의 대거 은퇴로 자리가 생겼고 이천이십일 시즌 비수를 가는 것인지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삼 할 타율을 쳐주고 있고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한화이글스의 외야수 중에서 현재 가장 타격 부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장운호입니다. 현재 팀에서 삼 할 이상을 치고 있는 선수가 총 세 명인데 앞서 언급한 하주석, 노시환을 제외하면 장운호가 유일합니다. 뭐 기존에 잘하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시즌이 지나봐야 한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만 장운호 본인도 이번이 일 군에서 자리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 기회를 잡는다면 시즌 말미에 충분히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런 게 바로 내부 경쟁의 장점이 아닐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한화이글스의 이천이십일 시즌 이 주차 리뷰를 진행해보았습니다.
비록 하위권에 있는 팀 상황이지만 어느 누구도 이번 시즌 우리가 상위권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 있는 것이니까 모두 인정할 거 인정하고 다음 한 주 동안도 재미있는 경기를 볼 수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한 줄평, 한화는 지금 야구를 하고 있다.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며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였습니다. 끝!